이제 일본 가기 직전 탑승구에 왔습니다.
갈게요. 출발합니다. 와, 이거 우리가 타고 갈 비행기야.
그러니까 날 짱 좋아.
피치항공. 날이 엄청 좋다. 어제까지 날이 안 좋았어.
그니까 그치.
오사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간사이에서 하루카 열차 타는 곳이 터미널 원에 있어서.
여기로 나왔네. 아까 여기로 나왔어야 되나봐.
그러네.
아까 개...
무료 셔틀을 타야 되는지 몰랐어.
도착을 이 터미널에 해서 일 터미널로 무료 셔틀을 타고 이제 가야 합니다.
응. 이제
에이티엠 기기에서
트래블 월렛 무료,
수수료라고 합니다.
무료입니다. 카드.
줄 처음에 못 뽑아서 다시 줄 서서 기다려서 뽑는 중. 한참이나 걸렸네. 이렇게 계속 실패하다가 그거를 비활성화했던 게 생각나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옛, 옛날에 뭐지? 뭐 때문에 그 해킹인가 뭔가 걱정돼가지고 비활성했네.
그러니까 우리 계속 떠가지고
서방 것도.
수많은 실패 끝에 다시 줄 서서 이제 뽑습니다.
어제 근데 생각났네, 서방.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이게 이렇게 꺼져 있었어.
그러니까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나서 다행이네 그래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렇게 됐으면 우린 카드 사용도 원래 못했던 거네. 삼수 끝에 재도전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도전이 되길.
제발. 이렇게 인터내셔널 누르면 한국어가 있어요.
한국어 누르고.
근데 사실 옆에 이렇게 친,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그니까 다 써있어.
그래서 확인. 카드를 넣어줍니다.
이제 돼야 돼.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그러니까 한참 있었어 우리.
여기서 삼십 분 있었던 것 같아. 벌써 두 시 넘었어.
그러니까
수많은 명세표들과 출금 누르세요.
출금. 이거 보여줘야 돼. 보통 예금 계좌. 출금 다음에 보통 예금 계좌. 우리는 삼만 엔.
오, 아 여기까지 됐구나 원래. 근데 이거 잘 안 보여. 이게 그걸 걸렸어.
제발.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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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돈 나온다 이제. 이제 명세서 확인하러 안 하네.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오호,
여러분, 여러분들은 꼭, 꼭 활성화하세요.
드디어.
이거 새 돈이야.
그니까 빳빳하다. 완전 새 돈이네.
완전 가짜 같아. 일 터미널에 보면은 이 터미널 가는 곳에 가운데 구름다리라고 해야 되나?
응.
구름다리는 아니고 아무튼 야외인데 실내 같은 공간이 있어. 거기에 이제 교통카드, 하루카, 간사이 거 열차 그런 거 다 거기서 하시면 됩니다. 라이트?
라이트.
아, 공항에 한참 있었네.
그니까.
우리 열두 시 이십 분에 도착했는데 여기서 몇 시간을 있는 거야.
자, 이제 드디어 간다.
이제 드디어 드디어 해결하고 갑니다.
이제 교통패스랑 간사이? 이거 뭐지? 공항에서 저기 가는 거를 티켓을 끊으려고 줄을 섰어요. 저쪽에 떨어져서 각자 줄을 서고 사람이 엄청 많아서 줄 서는 것도 한나절이네. 표 금방 숙삭하고 후딱 가야겠어요. 한참 걸려가지고 벌써.
기빨림.
<laughs> 벌써 지침? 한참 걸린다. 줄이 되게 길어서. 그래도 따로 안 서 있었으면 줄 또 설 뻔했어. 이제 하루카 열차 탔습니다.
하루카는 오육칠이 어, 자유석은 선착순 개념이라서 잘 서 있다가 빠르게 들어와서 자리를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유석이어서.
이 티켓을 그 지정석으로 바꿀 수 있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
특급권을 구입하세요.
아, 우리 특급권 산 거지?
자유석은 오, 육, 칠
응.
어, 이거 방송 나오네.
호차입니다.
오육칠 자유석. 지하철이 되게 옛날 우리나라 지하철 같지?
그러니까 스크린도 어, 어,
그 스크린도어 설치 전에 내 지하철에서 숙소로 들어갑니다. 우리나라랑 크게 다르지 않아, 그지?
어.
교복도 다 비슷하고 막 향냄새 난다, 그지?
응, 향내나.
완전 우리나라 같네? 와, 근데 향냄새가 엄청난다. 여기 절 있나 근처에?
여기 왼쪽에 절 같은 거. 여기가 절인가 봐.
아, 숙소 끝이야.
그러니까. 이거 근데 그래도 하루에 팔만 원이야.
<gasps> 이렇게 비싸, 그렇게 비싸네? 어?
그러니까
여기 화장실이 더 좁아. 화장실 진짜 조그매.
별로 싸지 않아. 근데 근데 일본 다 비싸다 그랬어.
팔만 원이나 해? 왜 이렇게 비싸? 왜?
일본 숙소 특징이 이렇다 그랬어 원래.
비싸고 작아?
응. 반만 조금이니까 뭐.
그러니까 여기 딱 떨어지지 않겠다.
근데 너무 근데 너무 뭐라 그래야 되나?
떨어지지 않겠어, 여기 옆에.
너무 한눈에 들어와서 당황스러워.
오호.
오호, city view.
City view. 이런 피규어가 엄청 많아, 그치?
피규어. 피규어의 천국이야.
애니메이션의 고장.
우리는 어디로 가죠?
이제 도톤보리로 갑니다.
도톤보리.
어떻게 이렇게 다 이런 게 있지?
그니까.
저런 거 하면은 많이 사나 사람들?
피규어 천국이야. 저녁에는 모츠 나베를 먹을 거예요.
모츠나베,
모츠나베는 대장, 대장이 아니라 <laughs> 대창.
대창.
이거, 이거. 고양이들 단체로 생선에게 기도를 드리고 있어.
어, 그러네. 생선 있구나.
여기는
어, 타코야키기다. 이런 거 하나 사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암 타코야키다. 이거 봐, 타코야키. 진정한 타코야키.
진짜?
응, 타코야키의 고장 일본에서 먹는 일본 타코야키.
이거.
여기 문어, 문어 저거 있는데?
문어 모자?
어. 서양 생일 기념으로 문어 모자 사줄까?
아니, 이거 안 돼. 쓰레기라.
이거 <laughs> 머리 얹어봐요.
이거 완전 문어다. 이거 쓰레기라 안 돼.
들어 얹어봐, 잡아봐. <laughs> 문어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귀엽다. 되게 토실토실해.
그러니까 문어 완전 귀여워.
뒤에 말, 말랑거리는 거 봐. 작은 문어도 있어.
얘도 말랑거려?
아니, 얘는 좀 그래.
그러네. 얘가 <laughs> 귀엽네.
얘가, 얘가 진탱이야. 이렇게.
두부리 문어 닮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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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미 문어도 있어.
아, 타코야키라 이거 다 문어들이 그런가 봐.
아, 여기 그러네. 다 타코야키네.
저희는 이제 모츠나베를 먹으러 왔습니다.
요게 베스트 기본.
베스트.
요건 매운 거. 요건 소금. 매운 거 두 개에다가 건면 누들. 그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술?
맛있는 걸 시켜야 되나?
안 시켜도 되지 않을까? 뭐 애기하시지 않을까?
Oh, and uh, one drink order.
아,
아,
Yes.
아, 하나 해야 되나 봐. 주류도 필수네. 꼭 필수인 건지 우리가 한국인들이 필수인 건지는 잘 모르겠어.
리뷰에서 계단에서 바로 바깥자리 주면은 바, 바로 나가라고 했는데 바로 바깥자리 받았습니다.
나가라 그래.
바로 나갔어야 되나? 어떨지 알 수가 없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정말 약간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 사람이 그냥 그렇게 느낀 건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음료도 먹어야 되고 자리세도 받고 하면은 싸지 않네.
그러니까 꽤 많이 돈을 쓰게 하네.
그니까.
Japanese style 乾杯。
건배.
아.
あ、乾杯。
건바이.
あ、with me, okay?
아!
Okay. Wait a moment, please.
<laughs>
우와!
어.
오!
あ、乾杯乾杯。
깜바이! 깜바이!
うん、本日の一日お疲れ様です。乾杯乾杯 !OK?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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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いきます。はい、いきます。えー、本日の一日お疲れ様です。乾杯乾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깜바이! <laughs> 우와.
함께 하는 그 짠 건배를 하면, 함께 잔을 하면은 이렇게 각
응. 잘 찍혔어. 같이 건배를 엄청 신나게 크게 해주세요.
자기 잔까지 들고 와서 자리세를 내면 침타쿠래요. 침타쿠.
침타쿠, 침타쿠.
유자 소스가 들어간 침타쿠. 파랑 같이 먹나 봐.
차가워.
닭인가 봐. 닭.
닭.
돼지고기인가? 음.
맛있어?
유자 소스 향이 확 나. 수육이다, 수육.
수육이야?
음.
돼지고기?
음.
근데 이거는 메뉴가 좀 그때그때 바뀌나 봐.
아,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나요?
음!
상콤하지?
음. 이게 모츠나베인가 봐요. 구성이 음.
거의 많아?
이게 지금 보니까 두부, 그 다음 이게 대창이에요.
대창 많이 들어있어?
도톰한 거. 잘 모르겠어.
음, 대창 양은 많이 없구나.
이렇게 대창 들어있고, 그 다음에 약간 양 이런 거 들어있고, 양념 있고, 양배추가 겁나 많이 들어있어. 모츠나베 설마 모츠가 양배추야? <laughs> 대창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 인분 기준으로. 약간 후기들 보니까 약간 이 차 느낌으로 오시는 것 같아.
음. 음, 안주로 그냥 먹게.
어, 어, 안주해서 이렇게 드시게끔.
술집 느낌인가 보다, 여기.
응, 주점인가 봐. 딱 그 우리
음, 밥집이 아니었어. 몇 개 없는 대창.
한방 생일이라 제일 큰 거 준 거야, 대창.
아, 그래? <laughs> 고마우네.
나의 대창은 이분의 일이에요.
진짜 술안주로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얼큰해.
음.
음.
근데 양이 적어서 아쉽네.
음.
양이 너무 적어.
근데 우리가 점심도 안 먹고 이래서 더 채울 거야.
맛있나요? 응. 아니야, 점심 먹을수록 적어.
그런가?
대창 한 다섯 개 들어있었잖아.
아, 그건 그래. 대창이 너무 적어.
자고로 대창 전골이라면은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싹싹 먹어야 되는데 뭐 야채만 있어, 양배추만.
그러니까. 라면 사리.
난 생면이라길래 뭐 그런 좀 다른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라면면이었어.
응.
근데 이게 양배추는 오지게 달고 이건 오지게 짜서 단짠이 오죠 지금.
응. 응. 그러니까.
양배추 끓일수록 달아져. 이게 술집이라 그런가?
왜?
아 근데 일본이라 그냥 짜고 달 수도 있겠다. 아니 자극적으로 하나 했지 술집이라. 한국만 못하다? 이거 그냥 짜고 단맛이야. 떡볶이 맛. <gasps> 떡볶이 맛 그 자체다. 아까도 계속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양배추 들어가고 그래갖고 떡볶이 맛 나나 보다.
왜? 그러니까.
진짜 딱 떡볶이 맛이야. 지금 이 라면 라볶이 먹는 것 같아. 그러네. 그거 먹으면 되겠다. 그래서 떡볶이집 막 옛날에 곱창 떡볶이도 있고 막 그랬잖아.
음.
그런 거 먹으면 되겠다. 떡볶이 맛이네. 맛있다. 난 떡볶이 좋아해서.
즉석 떡볶이.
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처음에 두 그릇까지는 괜찮았어. 이게 단맛이 너무 극대화돼서 그래. 근데 어느 순간 양배추가 선을 넘는 타이밍이 와. 난 아까 심, 심지 먹었을 때부터 좀 느꼈어. 어, 좀 많이 단데? 입안이 달다.
근데 양배추가 달아서 어쩔 수 없어. 이거 양배추국이야. 저 용이 그 뒤에 꼬리가 달려있대.
어, 꼬리 잘린 거 아니야?
어, 맞아. 잘렸다 그랬어.
꼬리 잘린 게 저 개인가? 원래 개한테 있어야 되잖아.
아, 그러네. 어디, 어디에 갔다 그랬어.
여기는 다 이렇게 달아놨다.
응. 그러니까, 그리고 간판 되게 독특해.
그니까. 음, 꼬리 잘림.
없음.
꼬리 없어요.
<laughs>
꽝! <laughs> 우산이야.
그니까.
작은 것도 있다.
어, 그러네. 작은 것도 있네. 칼이야.
이거, 이거 저거야. 이거 뭐라 그래?
수리검?
슉!
아! 어, 뭐야. 그 관람차야.
응. 응?
관람차야, 관람차. 여기가 딱 그거네.
응?
여기가 우리가 아는 그런, 거의 그런 다리잖아.
응. 그건 어딨어?
저기.
그 만세 하는 거.
만세하는 거?
이렇게.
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그지?
응.
저기 관람차인 게 대박인데?
그러니까 요거 오픈해서 한다더라. 와, 열람차다.
그니까.
우리도 맞은편 가서 저거 탈까?
저기서 아는 게?
응.
저 한 바퀴 타고 돌아다니면 재밌긴 하겠네.
그러니까.
여기 다 구경할 거 아니야, 여기 근처.
그러니까 저거, 저거를 먼저 타고 그 다음에 구경하면 될 것 같아. 이게 배 타는 곳이 하나가 아니네.
그러니까 회사가 엄청 많아.
저기에 가, 가서 여쭤봤는데 간사이 조이 티켓은 여기가 아니라 그래서. 오, 야경 멋있는데? 여기 봐봐. 오!
그리고 물색이 되게 맑아.
물? 여기? 녹물이래.
밤에 봐서 그런가? 물 되게 맑은데?
여기 무슨 행사 있을 때 <laughs> 사람들 여기 뛰어놀면은 왜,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
응.
에이즈 빼고 다 걸린다 이런 거.
<laughs> 솔모대사?
그랬는데?
되게 물 색깔 이뻐.
응.
밤이라 그런가 봐.
밤이라 그래요.
어, 한심포차 있어.
오! 한신포차. 그래서 원래 배 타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간사이 티켓으로 구매하시면 따로 대기하는 줄이 있는데, 어, 그래요?
근데 대기하는 줄 먼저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몰라요. 우리도 일곱 시에 태워줄 수 있대요.
근데 여기 줄은 뭐고 우리 줄은 뭐야?
여기는 간사이 티켓, 간사이 조이 패스 라인인 것 같아. 그래서 미리 예약을 하고 오실 수 있으면 뭔가 좀 먼저 빼주시는 것 같아요. 짜잔. 그 간사이 티켓 하고 기다리니까 이렇게 현장 결제할 수 있게끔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곱 시 거를 탔, 예매를 했고요. 저희가 탈 버스는 배는 저거 같아요. 이제 탑니다. 여기는 닛폰바시 선착장에서 탈 예정이에요. 오! 자리 많은데 어디로 가?
잘 많아?
맨 뒤로 가?
창가 쪽으로.
창가 쪽으로 탔습니다. 이렇게 그냥 의자야.
그러니까.
그냥 의자이고 비 오면 위에 이렇게 가리나 봐요.
어.
우리보다 좀 늦게 오신 분들은 더 많이 기다려야 되는데 저희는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리고 타는 것 같습니다. 간사이 티켓으로 하고 예약을 따로 안 하면 현장에서 취소표가 나오면은 해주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 설 연휴가 되면 사람 엄청 많을 테니까 그땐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좀 이따 다시 켜보겠습니다.
빼빼빼빼빼빼빼빼빼. 빼빼빼빼빼 빼빼빼빼빼.
출발! 우!
Okay, welcome. We have a trash box on the cruise. We have a trash box on the cruise.
이제 여기 있다! 만세 들고 있는 거.
아, 여기 있구나.
어. 그래서 여기 뭐 맞은편 건물에 저거 연장선처럼 달리기 레인이 있어.
예. 아, 그래?
여기 공연하자, 공연.
오.
이런 공연해주시네. 다리 지나간다. 다리. 우와. 저거 그건가? 돈키호테? 우와, 왜 이렇게 커?
오. 이거?
와, 왜 이렇게 커? 이따 구경 한번 가봐야겠다.
재밌네요.
Okay, photo time. Only three minutes. Stand up, okay. Stand up, okay.
Stand up okay래. 연예인이신가 봐. 아닌가?
이거 사람 많아서 쉽지 않네.
어. 그니까.
저기 밑에서 찍어야 되네.
어?
<laughs> 어이구.
아, 저 밑에서 찍어야 되는 거구나?
근데 이거 뭐 별것도 아닌데?
몰라, 그냥 이게 약간 시그니처 같잖아.
<laughs>
봐봐. 조금 더 뒤로 가야 돼. 됐어! 됐어! 잠깐만, 하나, 둘.
어딨어? 여기 있다.
알겠어.
빨리 손 들어. <laughs> 손이 안 보이네.
사람 진짜 많아.
그니까
이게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저 관, 그냥 광고 저 뭐야? 이거 광고 간판 아니야?
저게 그거 그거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사람 있잖아. 그 마라톤 하던 분.
다 내려왔어.
그 일제강점기 때 그분.
어, 어.
그분 상징한 게 저거 아니야?
에? 진짜?
일본 면세 파는 곳 왔는데 술이 진짜 싸요. 말도 안 돼.
이게 칠백 리터 기준으로 이만 원, 이만 원도 안 되는 거야.
이만 원밖에 안 해.
우리 지금 환율로 따지면은.
그니까 거의 반값이야.
그니까.
말도 안 돼. 페트병으로 파는 산토리.
일본 면세점에서 꼭 사야 할. 그니까 거의 무슨 담금 <laughs> 얘가 더, 얘가 더 중요한.
그니까
<laughs> 이거 뭐.
이게 이거 담금주야.
이거 뭐. 거의 아령이요.
담금주통에 들어있어. <laughs> 그니까 그 진짜 개쩌는 거 많아요.
아령이요. 이거 완전 이거. 감격받았어.
근데 진짜 쩔어. 완전 개방적이야. 괜히 그게 아니었어.
괜히 그런 성장국이 아니야?
괜히 성진국이 아니야. 아, 와우. 진짜 개쩐다. 하나하나가 다 진짜 어, 괜찮은 곳이야.
놀라워?
진짜 멋있네. 이제 살짝 지쳤기 때문에
<laughs> 오늘의 첫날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편의점을 털고 갑시다. 그래서 내일은 유니버셜스튜디오 가야 되기 때문에 체력을 좀 아껴야 돼서 좀 일찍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 지금은 아홉 시.
푸딩을 먹고 싶은 박땡그리.
일본 편의점. 이런 거에서 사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맛있겠다.
하나만 사갈까?
근데 별로 먹고 싶진 않아.